배 따자, 배. 다 딸 거야?
다 따, 어?
응? 다 딸 거야?
어, 이거 이제 따먹어야 돼. 안 그러면 새도 다 먹어.
썩어? 어이구.
이제 풀풀 따먹고 이제 끝났어. 새가 다 먹어. 이제 그럼 이쪽은 다 따먹었어.
응.
이제 요거 얘는 큰 거, 황금 배.
황금 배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배. 어, 아유.
이게 새가
벌써, 어.
이제 이것도 빨리 먹어야 돼. 그냥 따. 아니, 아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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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그렇게 버리면, 내, 그렇게 버리지 마, 지금.
다 따? <laughs> 으쌰. 이것도, 이건 다 안 따도 되지. 큰 거만 따도 되지.
이제 새가 먹으니까.
이것만 제가 먹으니까, 이거 한번 까먹까?
응.
이런 거는 새가 먹을 거야.
좀 더 커도 될 것 같은데.
새가 먹으니까, 어, 나머지는 작네.
응, 작아.
이게만 가져갈까? 응.
와, 이건 사과 되게 크다.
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?
이건 봉지가 터지겠다. 사과가 있다 심하네. 오.
이게 쏟아삐니까, 쏟아삐인다. 이거 먹은 지 얼마 안 됐네.
응?
저는 드신 지 얼마 안 됐다고. 드신 지.
새들이 드신 지 얼마 안 됐다고?
음.
<laughs> 새들이 드시는 거야?
음.
<laughs>
응.
크다.
응. 간혹가다 큰 것들이 나오네. 요거 이제 맛이 다 들었어. 이제 먹어야 돼.
응.
이제 놔두, 놔두면 이제 우리 거 아니야.
이거는 꿀사과라 보관이 안 되더라고.
응. 응, 저자 보관이 안 돼. 그때
응, 저, 저장이 안 되더라고. 자, 이제 배. 배, 이거는 품종이 황금배라는 건데요.
황금배.
응. 배가 요렇게 생겼어요.
황금 색깔.
응. 좀 거칠거칠하지만 얘가 물이 되게 많아요. 이 예전에 이 신혼 초에 그 울산 밑에 서생이라는 데를 갔었는데 거기서 배를 사서 먹었는데 딱 이랬거든요. 물이 정말 많아가지고 뭔 배가 이렇게 물이 많냐 이랬었는데 그게 딱 이 배였던 거예요. 전 이 배가 너무 좋아요. 요렇게. 배 중에서는 좀 못생겼어요. 뭐 사과처럼 생겼어요. 그죠? 근데
크기가 작아. 근데 새가 많이 먹었다. 다 쏘아놨네.
이게 물이 많아서
가서 주스 짜먹어야 되겠다.
뭐를,
새가 쪼은 거.
아, 새가 좋은 거? 그렇지.
이따 있다.
이거는 안 드셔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유통 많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우리가 흔히 아는 신고배 이런 거는 많이 유통이 돼서 맛을 아실 텐데,
어, 이거 크기가 작아서 제, 재배를 많이 안 해.
음, 이거는 유통을 안 하니까 잘 모르실 텐데 정말 물이 정말 많아요. 신고배 한 두 배, 두 배 반은 많을 거예요 아마. 오늘 수확물 사과하고 배하고. 배가 저기 새가 좋은 거. 새가 좋은 거는 어쩔 수 없어요.
이것도 있고, 이것도 새가 쫙. 이거는 가져가서 말짱한 부분만 주스 짜서 먹을 거야.
아, 주스 싸먹게. 좀 괜찮은 것만 반 버리고, 주스 싸먹게. 너무 많이 한 거는, 이, 이거는 이제 다 먹어. 이, 이, 이거 반 살리면 되고, 나머지는 버리고.
응.
이건 가져가고, 저 벽에도 있지 않나? 다 깎았나?
아니야, 아니야. 어제 깎은 거 그거 말고 또 있을 거야, 방에.
여기 과일이라는 게 없으면, 없으면 사 먹고 싶고, 있으면 또 안 먹어지고 그래.
<laughs> 많아서 그렇지 뭐.
이런 거는, 여기 부사, 새콤달콤. 이제 부, 부사에다가 까치들이, 새들이 다 옮겨 갈, 갈 건데.
<laughs>
자, 됐습니다.
어쩔 수 없지.
이번 판에 됐습니다.